시편 14편 묵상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시작기도 하기 전에 늘 제가 말씀을 대할 때 묵상할 말씀이 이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1장 17절에서 19절 말씀인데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영을 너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지혜와 계시영을 우리 아버지께서 주셔서 우리 하나님을 좀 알아야 됩니다. 또한 우리 마음의 눈이 밝혀져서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인지, 또 하나님의 능력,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 갈 수도 없고 알 수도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보이지 아니하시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 하나님의 은혜, 도움이 없이는 하나님을 알 수도 없지요. 그리고 신약에도 또 요한복음에도 보면 우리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라든지 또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시는 보혜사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우리 하나님을 알아가도록 지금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말씀을 대할 때는 또 성령님께 의뢰를 저도 하고 있고요. 또 하나 제가 이제 마음에 두고 있는 말씀은 히브리서 8장의 말씀인데, 요거는 예레미야 31장에도 구약에서도 예언된 말씀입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새 언약이라고 하는 건데, 우리가 이제 신약이라고 할 때 신약과 구약의 차이점이 있다면 사실은 저는 이 말씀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무슨 내용이냐면 구약에서는 우리가 마음에 말씀을 새겨야 되는 그런 주체자의 입장이라면, 새 언약의 말씀은 붉은 글씨 보시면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되리라. 우리가 지금 말씀을 늘 우리가 대하고 또 묵상하지만은 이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말씀을 대하는 분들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다 내려놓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저는 말씀을 대할 때마다 이 말씀대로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하고 그렇게 묵상하고 바라봅니다. 즉 주님의 말씀을 제 마음에 새겨주신다, 기록해 주신다. 그렇게 제가 믿고 있어요. 머리에다가 암송은 제가 할 수 있겠지만은 진짜 중요한 것은 우리 마음의 말씀이 기록되어야 우리 삶이 변화되는 거기 때문에 이 새 언약의 말씀 저는 감사히 받고 늘 그리고 그 말씀대로 하나님이 해주실 것으로 믿고 있습니다. 예레미야에서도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다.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렇게 예언을 해줬고, 히브리서 기자는 그 말씀을 다시 기록하면서 이제 신약 시대가 열렸다 하는 것을 지금 성경 말씀에서도 확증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오늘 14장, 시편 14장 말씀을 보실 때 제가 소개해드린 이 에베소서, 그다음에 요한복음, 그다음에 히브리서, 예레미야에 나오는 이런 말씀들을 마음에 간직하면서 말씀을 대하시면 말씀 보실 때 큰 부담이 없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14장 말씀, 시편 14장 말씀이 저희 마음 가운데 깊이 새겨져서 삶의 변화가 일어나는 귀하고 복된 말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성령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고 생각나게 해 주시옵소서. 또 마음 판에 귀하고 복된 말씀이 새겨지는 귀한 시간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렵나이다. 아멘. 시편 14편의 말씀을 한번 통독 성경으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14편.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죄악을 행하는 자는 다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여호와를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나 거기서 그들은 두려워하고 두려워하였으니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에 계심이로다. 너희가 가난한 자의 계획을 부끄럽게 하나 오직 여호와는 그의 피난처가 되시도다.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기를 원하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포로된 곳에서 돌이키실 때에 야곱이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예. 제가 시편 말씀을 여러 차례 보면서 제가 붉은 글씨로 묵상한 구절들을 제가 색칠해 봤습니다. 핵심되는 말은 어리석은 자 하나님이 없다 이렇게 말을 하고, 또 어리석은 자들은 부패하고 행실이 가증하여 선을 행하는 자가 없다. 선을 행하지 못한다. 또 놀라운 말씀은 하나님께서 인생을 굽어 살피고 계신다 하는 내용과, 그런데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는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봤는데 하나도 없다. 하나도 없다. 이렇게 말씀하네요. 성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도 없다. 또한 찾는 자도 없지만은 여호와를 부르는 자도 하나도 없다. 이 하나님이 인생을 살펴시고 바라보는데 정말 하나님 마음에 쏙 드는 자가 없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나 이제 반전이죠. 뒤에 보시면은 하나님이 누구 세대에 있다고요? 의인의 세대에 있다. 하나님은 의인 가운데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또 가난한 자에는 누가 된다고요? 여호와의 피난처가 된다. 또 이스라엘의 구원은 어디서 오는가? 시온에서 온다. 여호와께서 백성을 다 포로된 곳에서 돌이키실 때 이스라엘이 기뻐한다. 이 앞에까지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구약의 말씀이든 신약의 말씀이든 성경 말씀의 핵심은 그리스도 예수님이라고 저는 늘 생각합니다. 그리고 구약은 예수님 오시기 전에 예수님을 예표하는 것들이 많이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예수님 오셔서 구약에 기록된 말씀들을 다 성취하셨다고 저는 그 십자가상에서 예수님도 다 이루었다고 하셨기 때문에 구약을 볼 때는 예언이 있고 신약에서 이루어진 내용들을 확인하는 그런 마음에서 구약을 바라봅니다.
요 앞에 있는 그 4절까지 요 내용은 로마서에 나오고 있는 내용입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뭐 요 내용이 있는데 그 내용을 한번 보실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가난한 자들을 피난처다. 예수님께서 오셔서도 하신 말씀이죠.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고 죄인을 부르러 왔다고. 죄인을 부르러 왔다고 이렇게 주님 말씀하시고 계시고, 그리고 친히 베들레헴에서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시고 우리를 위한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나타나셔서 사실은 그 신약에서 이 7편의 말씀은 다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기뻐하게 되었고 지금의 사랑 우리 믿는 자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정말 기뻐하며 지금 살고 있습니다. 한번 로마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마음을 다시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 로마서 말씀에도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여기도 기록되어 있죠. 하나도 없다. 그 다음에 찾는 자도 없다. 찾는 자도 없고 선을 행하는 자도 없다. 신약과 거의 똑같은 내용, 아니, 시편 14편에 있는 말씀하고 거의 한 글자도 거의 안 틀린다고 저는 생각이 될 정도로 동일한 말씀들이 있습니다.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 없고 하나도 없다. 또 그들은 그 입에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다. 또한 그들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길을 가지고 계셨던 것입니다. 찾는 자도 없고 그 다음에 부르는 자도 없는 상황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다가오신 것입니다. 우리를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나타나신 것입니다. 보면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아까 가난한 자들은 여호와께 피한다고 되어 있는데 신약에서 이 말씀이 다 이루어졌습니다. 맹인이 보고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고 귀먹은 사람이 듣고 죽은 자가 살아나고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되고, 얼마나 대단하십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이 구약에서 구약 시편 14편에 있는 말씀들이 신약에서 동일하게 나타나기도 하고 또 그 말씀을 그대로 이루셔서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이 전파되는 이런 성취를 나타내 주셨습니다. 고린도전서에도 보면은 이제 하나님을 알만한 지혜가 있는가 하는 내용이 또 나옵니다. 고린도전서 1장 19절 정도 보면은 내가 지혜 있는 자들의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자들의 총명을 폐하리라 하였으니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세대 변론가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였다. 정말 찾는 자도 없고 부르는 자도 없고 정말 하나님을 알만한 모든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가난한 자 또 미련한 자를 택하셔가지고 자기 지혜로 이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즉 하나님이 한번 택한 사람들이 하나님을 전도해가는 그러한 방법으로 우리를 구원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계시가 없으면 하나님을 믿을 수 없게 된다는 것과 먼저 믿은 자들이 전하지 아니하면 구원은 이루어갈 수 없다고 하는 말씀을 지금 이 말씀에서는 보여주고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계시로 나타나셨습니다. 아까 시편의 14편 하반절에 보면은 구원이 시온에서 나온다. 사실 성령으로 잉태된 우리 예수님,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 모든 백성들의 죄를 대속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임마누엘이라 하셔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임재하셨습니다. 즉 시온에서 나타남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기뻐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방적인 사랑으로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고 구원도 주시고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새로운 길로 가게 해 주셨습니다. 즉 하나님을 찾고 만나고 할 수 있는 길이 없었는데 하나님께서 친히 역사하셔서 나타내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도록 또 믿을 수 있도록 길을 다 열어놓으셨습니다. 베드로전서에서도 보면 내가 택한 보배로운 모퉁이돌을 시온에 둔다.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셨고, 그리고 7절에서도 그렇지만 나오셔서 그의 백성을 포로된 데서 돌이키실 때 야곱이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했다. 얼마나 놀라운 말씀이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나타나 있습니까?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시편의 7편의 말씀이 14장 7편의 말씀이 사실은 우리를 포로된 마귀 사단의 포로에서 우리를 해방시키시고 그리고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는 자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택하셔 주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믿는 자가 된 것입니다. 이보다 더 기쁜 소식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를 기뻐 뛰게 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에베소서 2장 8절 말씀에 너희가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함이라. 정말 하나님을 이렇게 알게 된 것 자체, 믿음을 가지게 된 것 자체가 우리 행위에서 나온 것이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의 선물이고 그래서 누구든지 자랑할 수 없게 하고 계십니다. 저 또한 하나님을 알아가는 이후 놀라운 기적과 같은 일이 정말 은혜 아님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아무리 성경을 보고 이해한다고 해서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첫 번 기도 시작할 것처럼 지혜와 계시의 영으로 임하시고 보혜사 성령님께서 제게 가르쳐 주셔야만, 그리고 새 언약의 말씀으로 제 마음에 새겨 주셔야만 제가 온전히 변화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은혜 아니면 제가 살아갈 수 없음을 오늘도 고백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릴 뿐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시편 14편 7편에 나온 것처럼 우리가 포로된 것에서 돌이켜 힘을 받았습니다. 야곱이 즐거워하듯 저도 굉장히 즐겁고 기쁩니다. 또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기뻐하듯 우리 성도님들도 다 기뻐하고 계실 줄 믿습니다. 이 기쁨의 소식을 우리가 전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사랑의 빚진 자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마침 기도는 늘 제가 늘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또 골로새서 4장 3절 말씀에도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였노라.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여 네 직무를 다하라. 디모데후서 4장 5절입니다. 디도서 1장 3절에 자기 때에 자기의 말씀을 전도로 나타내셨으니 이 전도는 우리 구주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내게 맡기신 것이라.
우리가 이 기쁨의 소식을 받고 이제 남은 생에는 이 복음을, 복된 소식을 증거하고 전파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최선의 일이라고 저는 생각이 합니다. 그래서 늘 제가 이 기도를 드립니다. 함께 이 기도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시편 14편 말씀으로 정말 하나님을 찾는 이도 없고 부른 자도 없다고 하는 이 안타까운 현실 속에서 제가 하나님을 찾게 되었고 하나님을 이름을 부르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요, 정말 사랑의 빚진 자가 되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저를 구원해 주신 주님을 제가 증거하고 전파하는 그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제 입술과 제 마음을 받아주시고 복음의 말씀을 잘 증거하고 전파할 수 있도록 복음의 비밀을 깨닫게 해 주시옵소서. 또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이 일을 중단 없이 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 날마다 더해 주시옵소서. 말씀이 육신이 되신 것처럼 주님과 같이 저도 이 말씀대로 행하며 주님 영광 드러내는 복되고 귀한 삶으로 나아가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고맙습니다. 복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